아유, 정말 추운 날에 진짜 사람이 산다고요? 어? 저기 저기 자녀 아니니까? 아이고 시원해. 여기 아이스크림 좀 먹어보란께. 아유, 정말 추운 날에 아이스크림 하면요. 아따 뭐라? 네! 어떻게 이렇게 추운 날씨에 아이스크림 먹고 계신 거죠? 바야바로 지방 덕분이지. 지방은 우리 몸의 체온을 유지시켜준단께. 지방은 피자, 치킨, 햄버거 같은 동물성 지방은 우리 배를 뚱뚱하게 만들지만 땅콩, 호두, 식용유 같은 식물성 지방은 우리의 혈관을 튼튼하게 해준단께.
네, 전라도였습니다. 전라도 말투가 나왔죠. 다음은 어느 지역으로 가볼까요?